12월 셋째 주 시장이 마감되었습니다. 어제 제가 포인트 모바일에 추세 변곡이 발생이 되면 그때 다시 분석 영상을 올려드리겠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하루 만에 반등이 나오게 되면서 추세 눌림에서 반등으로의 변곡이 나왔습니다. 어제까지 많은 분들께서 지루한 주가 흐름과 저점이 지속적으로 낮아지는 하락 추세에 걱정을 굉장히 많이 하셨는데 총 6개의 영상을 제가 올려드리면서도 단 한 번도 여러분들께 걱정하실 필요가 없다라고 말을 하지 않은 적이 없었습니다. 추세 유지가 분명히 되고 있고 거래량 또한 조정세에서 정석적으로 나오고 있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안심하실 수 있도록 드린 말씀과 그리고 영상 분석이었는데 고점에 물린 분들이 많았던 관계로 매일매일 하락에 대한 불안감이 커서 질문이 많으셨다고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조금이나마 안정감을 드리기 위해서 계속적으로 영상을 올려드린 부분이고 금일 추세 변곡이 나왔기 때문에 한 주를 마감하는 차원에서 한 번 더 분석 영상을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차트 분석에 앞서서 어제 분석 영상의 일부를 먼저 보시고 설명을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보시면 금일 저점이 조금 낮아진 흐름이 나왔습니다. 이전에 고점 라인에서 나온 이러한 저점들보다 조금 더 낮아진 저점의 흐름이 나왔기 때문에 내일 바로 이렇게 시가 갭 이후에 반등세가 나와주지 않는다면 시가 이후에도 흔들어주는 라인이 발생되면서 저점이 조금 더 낮아질 수도 있는 흐름이 나올 수도 있다. 이렇게 조금 예상을 하시고 그때도 제가 말씀드렸듯 거래량 체크를 꼭 하시길 바랍니다. 거래량 체크를 반드시 해주시길 바라겠고 가급적 시가 갭이 1%에서 3%가량 시가 갭이 떠준다면 시가 이후에 아래 꼬리가 최대한 짧은 상태로 저점을 다시 낮추지 않고 이 위에서 조금 이렇게 위에서 상승 추세를 만들어 주면서 몸통을 조금 두껍게 만드는 양봉이 형성이 되어주는 게 가장 이상적인 반등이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영상에서 보셨듯이 저점이 낮아지는 흐름이 어제 나왔기 때문에 금일 시장에서도 저점을 낮추는 파동이 나올 수 있지만 거래량만 체크하면 된다고 말씀을 드렸고, 또한 금일 시가 갭 이후에 반등세로 몸통을 두껍게 만드는 양봉으로 반등을 하면 가장 좋은 흐름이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시가 이후에 저점을 크게 낮추지는 않았지만 꼬리가 생기는 파동도 나왔고 종가상 윗꼬리가 달리긴 했지만 몸통이 이렇게 조금 두툼해진 캔들이 만들어지면서 설명드렸던 내용과 엇비슷한 흐름이 나와준 듯 합니다. 여기서 제 분석이 맞았다라는 부분을 보시라는 건 절대 아닙니다. 제가 그동안 어떤 분석으로 추세가 유지되고 있었음을 예상했는지, 그리고 어떤 지지라인을 보았고 거래량을 어떠한 식으로 대응하는 게 좋다고 했는지, 이와 같은 점에 중점을 두고 보시면 다음에 다른 종목을 여러분들이 공략하실 때 추격 매수를 하지 않고 눌러줄 때 발생되는 지지라인들을 찾아서 공략을 하실 수 있게 되고, 또한 지지선이나 거래량 등을 이용을 해서 단기권이든 긴 추세든 적절한 대응과 공략이 가능해지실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러한 부분에 중점을 맞춰서 제가 분석을 드린 내용들에 착안을 하셔서 힌트를 얻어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금일 양봉 마감으로 인해서 하락하던 추세를 멈춰 세우는 추세 변곡이 만들어졌습니다. 하지만 아직 이 위에 전고 라인까지 매물이 남아있고 충분히 다시금 추가 하락이 이렇게 밑으로도 나올 수도 있는 가능성이 있는 라인에 아직까지는 주가가 형성되어 있기 때문에 신규 공략을 만약에 금일 하신 분들은 오늘의 시가인 57,800원을 짧은 손절로 대응하시면서 지지와 이탈에 따라서 홀딩 및 재공략을 계속 해나가시는 방법이 이 고점 라인에서 그나마 안전한 매매를 할 수 있는 대응이 될 겁니다. 금일의 시가를 손절선이나 보유선으로 대응하시는 이유는 하락하던 이 추세를 다시금 상승으로 돌려세우는 변곡의 시도가 나온 캔들이기 때문에 이 캔들의 시가는 굉장히 중요한 역할을 하게 됩니다. 이 시가가 이탈이 되면 다시금 추세가 하락으로 떨어지게 되고 이 위에서 완만하게 떨어지던 하락보다는 조금 더 급한 하락이 이어질 수도 있기 때문에 반드시 신규 공략하신 분들은 이 57,800원 시가 라인을 손절로 잡고 짧은 대응으로 여러 번 공략을 하시는 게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자, 5분봉 차트를 한번 보겠습니다. 제가 어제 5분봉 차트에서 하락 박스의 형태의 추세 눌림이 나오고 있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습니다. 고점에서부터 이와 같이 하락 박스의 형태가 이어지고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이 박스의 상단이나 하단이 돌파되거나 이탈을 할 때 변곡이 발생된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일단 금일 이 하락 박스의 상단을 돌파를 하게 되면서 반등하는 쪽으로 추세 변곡이 시도가 된 것입니다. 분봉상 보시면 단기 고점에서 하락이 만들어지는 동안 이와 같이 이렇게 반등을 만들면서 저점을 지속적으로 낮춘 상태로 흐름이 이어져 왔기 때문에 이러한 반등 구간에는 단기 매물이 분봉상 쌓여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금일 일봉상 윗꼬리가 이렇게 달렸지만 오늘의 고점이 지난 이렇게 보시면 하락 구간에서 반등을 주면서 매물을 만들었던 구간에 수렴이 되어 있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는데, 이러한 부분에서 앞쪽에 있던 매물을 소화한 흐름이 나왔다고도 우리가 생각해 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이제 앞으로 어떠한 추세가 나올지가 가장 중요한데, 앞으로 조금 더 횡보가 이어질 수도 있겠고, 아니면 다시금 하락이 조금 나와주면서 여기서 이렇게 이어지던 하락 박스의 상단 부분을 이러한 식으로 지지했다가 반등하는 흐름이 나올 수도 있다라는 점을 조금 생각을 해보시면서 여러분들이 각자의 매매 포지션에 따라 어떠한 대응을 할 것인가, 그리고 어디에서 대응을 할 것인가를 잘 결정을 하시길 바랍니다. 일봉상 단기 추세 변곡을 기준으로 만약에 대응을 하시려면 금일 시가, 아까 말씀드린 대로 금일 시가를 기준으로 대응을 하시면 되겠고, 조금 더 흔드는 추세 파동을 보고 대응을 하시겠다 하시는 분들은 이 5분봉에서 이러한 하락 추세의 상단 라인, 하락 박스 추세의 상단 라인까지 내려가서 지지가 다시금 되고 반등이 되는지를 살피셔서 대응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뭐 일봉상 긴 추세 대응은 제가 이 밑에서 하시면 된다라고 설명을 드렸기 때문에, 예전 영상에서 드렸기 때문에 다시 말씀드리진 않겠습니다. 자, 어쨌든 일주일 만에 전일 종가보다 위에서 마감이 된 첫 번째 종가 라인이기 때문에 하락 추세가 더 깊어지지 않을 수도 있다라는 가능성이 생겼다라고 생각해 볼 수가 있겠고, 그래도 고점에서의 파동이 아직은 전고점 아래에 있기 때문에 하락에 대한 가능성도 다시 생길 수도 있다. 이러한 부분들을 염두를 하시면서 분명한 자기만의 대응 라인과 포지션의 전략을 세우시고 추세를 지켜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이것으로 이번 영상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한 주간 고생 많으셨고 다음 주에도 포인트모바일 추세 잘 살피시길 바랍니다.